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수삼촌입니다. 오늘 영상은 영어 발음에 대해 여러분들이 그동안 당연하게 여기고 의문을 제기하지 않으셨던 문제를 하나 다뤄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아주 쉬운 영어 단어를 몇 개 띄워봤습니다. 영어 스펠링 에프오지처럼 알파벳 O가 한 개만 있으면 발음을 그냥 O라 해서 fog라고 읽죠. 그런데 여기 fog에서 모음 O를 길게 읽는 건요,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영어 발음 one point 레슨 영상에서 장모음화 현상을 설명했었는데 이게 바로 장모음화 규칙이 적용된 사례입니다. 혹시 그 영상 안 보셨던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그런데 왜 에프오오디처럼 알파벳 O가 오오로 두 개 나오면 발음을 우로 읽어서 food라고 읽어야만 하는 거죠? 이걸 그냥 ford라고 읽으면 안 되나요? 이게 알파벳 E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이티처럼 E가 한 개만 있으면 그냥 에로 발음해서 set라고 읽는데, 근데 스펠링에 E가 두 개가 나오면 에 발음을 내는 게 아니라 e로 발음해서 가령 에스이이는 세라고 읽는 게 아니라 C라고 읽잖아요. 그러니까 몇 단어 더 화면에 띄워보면 영어 스펠링으로 G O O D, F O O D, F O T, S E E, M E E T, F E E T 얘네들을 그동안 학교에서 배운 발음 good, food, foot, sea, meat, feet 이거 말고 그냥 영어 스펠링 써있는 대로 읽어서 goat, ford, fought, see, met, fat 이렇게 읽으면 안 되냐는 겁니다. 사실 초등학생들 완전 기초 영어 가르칠 때 영어 읽는 방법, 그게 파닉스잖아요. 그 파닉스에서 영어 철자에 O, O는 우로 발음한다, 영어 철자에 E, E는 이로 발음한다, 뭐 이렇게 배우는데 저는 아주 도발적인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온 이 단어들을요, 그냥 철자 그대로 발음을 해서 O, O는 길게 오로 발음하고 E, E는 길게 에로 발음해서, 그러니까 goat, ford, fought, see, met, fat 이렇게 읽으면 왜 안 되는 거죠? 사실을 말씀드리면요, 십오 세기 영국에서는 제가 지금 읽은 것처럼 goat, ford, fought, see, met, fat 그렇게 발음했었습니다. 그랬던 것이 한 삼백 년 동안 발음이 변해서 십칠 세기 말 정도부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영어 발음 good, food, foot, sea, meat로 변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상황이냐 하면요, 언어라는 게 원래 시간이 지나면 변하거든요. 그런데 영어를 사용하는 국가, 영국과 미국이겠죠. 이 나라 사람들은 자기들 언어의 발음이 변하는 것에 따라 철자법이나 스펠링을 계속 고쳐야 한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건 인생에 대해 충분히 있을 수 있고 나름대로 합리적인 생각입니다. 다들 먹고 살기 바쁜데 뭐 굳이 나라 돈을 많이 써가면서 철자법, 스펠링 이런 거를 자꾸 고치겠습니까? 바로 그런 생각이 지나온 수백 년 동안 영미 사회의 언어 정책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는요, 수백 년 동안 발음은 계속 변했는데 철자법은 십칠 세기 스펠링이라서 그래서 스펠링과 발음이 불일치하는 거고요. 그래서 스펠링 오오는 우로 읽어라. 스펠링 이이는 이로 읽어라. 지금 화면에 나오는 단어들은 got, ford, fought, see, met가 아니라 good, food, foot, see, meat로 읽어라 라는 파닉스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영어 스펠링 오오를 우로 읽고 스펠링 이이를 이로 읽는 이유에 대해 교수 삼촌이 딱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고 더 할 말이 없다면 그러면 영어학 전문가가 아니겠죠. 영어학 공부를 한 번도 안 한 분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얘기만 하면 그게 무슨 전문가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부터 지식을 갈망하는 분들을 위해 진짜로 흥미진진한 얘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대 언어학의 창시자라 불리는 노움 촘스키가 등장하기 전에 전 세계 언어학계를 주름잡던 거물 언어학자가요, 지금 화면에 사진을 띄워놓은 덴마크의 오토 예스펄슨이었는데요. 이분이 십오 세기에서 십칠 세기까지 삼백 년 동안 일어난 영어의 발음 변화에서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발견을 하고 그것을 대모음 변이, 영어로는 Great Vowel Shift라고 부르는데 그걸 발견합니다. 이게요, 한두 단어, 몇십 단어에서 나타난 변화가 아니라 그냥 영어 단어 전체에 대해 오랜 세월에 걸쳐 근본적으로 모음의 발음이 바뀌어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펠링 오오는 원래 오였는데 그게 삼백 년 동안 발음이 우로 바뀌었고요. 그런데 영국 사람들이 발음은 바뀌어도 철자법은 절대로 안 바꾸니까 그래서 good, ford, fought는 good, food, foot으로 바뀐 거고요. 또 스펠링 이이는 원래 발음이 에였는데 그게 삼백 년 동안 이로 바뀌어서 fat, se, met는 feet, see, meat가 된 거고요. 뭐 이런 식인데, 그런데 영어 모음, 특별히 짧은 모음 말고 길게 발음되는 장모음, 이 장모음 전체에 대해 굉장히 체계적인 규칙에 따라 슬금슬금 살금살금 장장 삼백 년 동안 그냥 다 바뀌어 버렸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조금 어려운 내용이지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십시오. 제가 오늘의 논의를 결국은 현대 언어학의 보편문법 이론으로 끌고 갑니다. 이제 화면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 국어 시간에 한 번쯤은 보셨을 수도 있는 그림인데, 이게 입안에서 혀의 위치에 따라 소리나는 모음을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모음 사각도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영어의 대모음 변이 Great Vowel Shift가 어떻게 일어나냐 하면요. 먼저 오 발음의 경우에는 발음하는 혀의 위치가 한 칸 올라가면서 우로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현대 영어의 good, food, look, foot, tooth, mood, soon 이런 단어들이 어, 오, 오가 우로 발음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현대 영어의 에 발음은 또 발음하는 위치가 한 칸 올라가면서 이로 발음납니다. 그래서 현대 영어 단어들 see, meet, deep, feet, teeth, seam 이런 단어들에서 이 이가 에가 아니라 이로 발음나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원래 이였던 것들은 아래로 뚝 떨어지면서 아하고 결합을 해서 이중모음 i로 변하는데, 그래서 현대 영어 단어들이 five, wise, child, side, bite, line, hide 이런 단어에서 이 발음이 I 소리로 나는 건데요. 이 단어들이 십오 세기 영어에서는요, fever, weezer, chilled, cedar, bitter, leaner, hither 이런 식으로 발음이 났던 겁니다. 그 다음에 원래 우였던 것도 발음 위치가 아래로 뚝 떨어지면서 아와 결합해서 이중모음 아우로 변하게 되는데, 그래서 십오 세기 영어에서 우트, 후서 이랬던 거를 지금 영어에서는요, out, house 이렇게 발음하는 겁니다. 그러면 원래 아였던 건 어떻게 되냐 하면 위로 치고 올라가면서 A 발음으로 변해서 현재의 mate, fate, same 이런 발음을 만들어낸 겁니다. 이런 건데요. 제가 실은 지금요, 영어의 대모음 변이에서 제일 대표적이고 제일 쉬운 사례만 보여드린 거고요. 사실은 이게 삼백 년 동안 더 다양한 발음에 대해 무지하게 많은 단어들에 적용되면서 영어의 발음을 어마어마하게 바꿔놓았습니다. 참고 자료를 두 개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건 위키피디아에서 Great Vowel Shift를 검색하면 나오는 그림인데, 여기 그림에서 중간에 세 칸 정도 대략 삼백 년이 대모음 변이가 적용되는 기간인데 각 유형별로 대표 단어가 제일 하단에 써 있고요. 아주 그림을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미국의 명문 University of Pennsylvania 언어학과의 앤토니 크로크 교수님 수업 자료인데, 우리가 지금 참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미국 명문대학의 언어학 석학이 강의하는 수업 자료까지 구글에서 검색되는 좋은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요. 제가 더 자세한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화면 그리고 다음 화면에서 화면 고정시키시고 앤토니 크로크 교수님 수업 자료를 한번 천천히 살펴보시면 영어의 대모음 변이 현상에 대해 조금 더 이해가 깊어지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려는 핵심은 사실 이겁니다. 전 세계 육천 개 이상의 언어가 존재하는데 그 언어들이 전부 다 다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다름이라고 하는 게 상당히 예측 가능하고 설명 가능한 범위 안에서 다르다는 겁니다. 육천 개 언어의 문법이 육천 개의 다름, 육천 개의 제각각이 아니라 아주 제한된 범위 안에서의 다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제한된 범위 안에서의 다름이 바로 제가 그동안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보편문법, 그 보편문법이 허락해주는 다름이라는 겁니다. 이게 노움 촘스키가 창시한 현대 언어학의 위대한 발견입니다. 게다가요, 그 보편문법이 허락하는 제한된 범위에서의 다름이라는 게 지금 현재 전 세계에 존재하는 육천 개 언어끼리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개별 언어들의 사투리 방언들, 그러니까 뭐 한국어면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강원도, 제주도, 평안도, 함경도 등등등 이런 다양한 방언의 차이에도 적용되는 거고, 더 충격적인 것은 개별 언어들이 지난 수천 년 동안 계속 변해왔는데 예를 들면 십오 세기 영어랑 십칠 세기 영어랑 현대 영어는 다 다르잖아요. 이런 시간을 초월한 다름 역시 보편 문법이 허락하는 제한된 범위 안의 다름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의 대모음 변이가 삼백 년 동안 일어났는데 그 현상 자체가 실은 모음을 발음하는 혀의 위치와 관련된 매우 체계적인 음운론 규칙으로 설명이 되는데 그 음운론 규칙이 삼백 년 동안 변한 것도 실은 보편 문법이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일어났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중세 한국어와 현대 한국어가 많이 다르죠. 그런데 그런 다름 역시 보편 문법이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달라지는 것이고, 또 마찬가지로 현대 한국어에서 경상도 방언, 전라도 방언, 제주도 방언 혹은 함경도 방언 이런 게 다 다른데 그런 다름 역시 체계적인 규칙으로 설명이 되는데 그런 규칙이 실은 보편 문법의 허용 범위 안에 있다는 겁니다. 사실 보편 문법이라는 말을 들어보기는 했는데 그게 뭔지 잘 모르는 많은 분들이 흔히 하는 생각이 보편 문법은 그냥 인간이 가진 뭐라 규정하기 힘든 언어 습득 능력을 두루뭉술하게 표현한 추상적인 개념일 것이다 라고 오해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노움 촘스키 이후 발전한 현대 언어학에서 보편 문법은요, 매우 구체적인 문법 규칙들이고 이 규칙들에는 구체적인 옵션들이 붙어 있고요. 그래서 그 옵션들을 어떻게 세팅하냐에 따라서 아주 구체적인 개별 언어 문법이 만들어지는 거고, 이렇게 보편 문법이 허락하고 만들어준 범위 안에서 지난 수천 년간 개별 언어가 변화해 온 거고, 그리고 지금 현재 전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언어들의 사투리 방언들의 다름, 다양성이 나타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갓난아기가 삼천 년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전 세계 어떤 언어 환경에 던져져도 그냥 사 년쯤 지나면 그 아기가 속한 언어 환경의 언어를 그 아기가 선천적으로 가지고 태어난 보편 문법을 활용해서 자신의 모국어로 습득하는 겁니다. 심리언어학, 신경언어학 연구자들이 아주 흥미진진한 연구를 많이 하는데, 예를 들어서 진짜 존재하는 언어 말고 인공 언어를 그럴듯하게 만들어서 아동들을 그 인공 언어 환경에 일정 기간 노출시키는 그런 실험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인공 언어 문장 규칙 중에 어떤 규칙은 보편 문법이 허용하는 범위 안에 있는 규칙이고, 어떤 규칙은 보편 문법이 허용하지 않는 그냥 사람이 머릿속 논리로만 만들어낸 규칙인데, 이렇게 보편 문법에 맞는 규칙, 맞지 않는 규칙을 명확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은 보편 문법이 무엇인지에 대해 언어학자들이 매우 구체적인 가설이 있다는 소리일 겁니다. 아무튼 인공언어 습득 아동들에게 보편 문법에 맞는 규칙, 맞지 않는 규칙 이걸 전부 배우게 한 뒤 아동들이 그 인공언어 문장을 처리할 때 에프엠알아이 기능적 자기공명 영상으로 뇌 사진을 찍어보면 놀랍게도 보편 문법에 맞는 규칙과 보편 문법에 맞지 않는 규칙이 저장되고 처리되는 뇌의 영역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런 놀랍고 충격적인 연구 성과는요, 유튜브에 존재하는 셀 수 없이 많은 채널 영상 중에서 오직 교수삼촌 채널에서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보편 문법에 대한 여러분들의 관심이나 제가 올리는 영상에 대한 반응 등을 지속적으로 살펴보면서 방금 소개해드린 연구, 해당 논문을 상세하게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만들 생각도 있으니까 댓글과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다양한 분야의 학자, 교수, 박사님들, 선생님들도 제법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책 한 권 소개해드리면요. 미국 럿걸스 대학교의 마크 베이커 교수님이 이천일 년에 출간하신 The Atoms of Language, The Mind's Hidden Rules of Grammar 라는 책을 소개해드립니다. 이 책을 쓰신 마크 베이커 교수님 역시 세계 최정상급 언어학자이십니다. 노움 촘스키 교수님의 직계 제자이시고요. 참고로 학계에서는 노움 촘스키가 누구누구의 박사 논문 심사위원 중 한 명이었다, 이런 거 가지고 직계 제자라는 말을 함부로 쓰지 않습니다. 대학 교수들이 몇십 년 교수 생활 하다 보면 많은 수의 박사 논문 심사위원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나중에는 본인이 누구 논문을 심사했었는지 잘 기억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나오는 책의 저자인 마크 베이커가 노움 촘스키 교수님의 직계 제자다라고 말하는 것은 마크 베이커의 박사 논문 지도 교수가 노움 촘스키였다라는 의미이고요. 마크 베이커는 천구백팔십 년대 노움 촘스키 교수님 지도로 박사 학위를 받은 학자들 중에서 넘버원 석학입니다. 이런 대단한 분이 보편 문법의 구체적인 규칙들과 그런 구체적인 규칙이 실제 개별 언어의 문법을 어떻게 세팅하는지 상세하게 설명한 보석 같은 책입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보편 문법 이론에 관심 있는 분들께 이 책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보편 문법 관련해서 하고 싶은 얘기가 진짜 많습니다. 아주 오래전 얘기지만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미국에 유학가서 세계 최고의 언어학자인 레이 자켄도프 교수님께 처음 수강했던 과목 제목이 UniversalGrammar, 보편문법이었습니다. 지금도 제가 대학원생 시절 자켄도프 교수님 수업을 들으면서 열심히 필기한 수업 노트를 가지고 있고요. 또 지금도 그때 배운 내용의 일부를 저의 한국외국어대학교 대학원 수업에서 풀어놓곤 합니다. 제 채널 구독하시는 조카님들께서, 제가 삼촌이니까요, 조카님들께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앞으로도 보편문법 관련해서 완전 흥미진진한 얘기를 많이 풀어놓겠습니다. 인터넷에 누가 글 써놓은 거를 봤는데요. 노움 촘스키의 보편문법 이론이 다양한 개별 언어의 구체적인 어순까지 설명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다라고 가짜 뉴스를 유포하는 글이 있었는데요.
어, 언제 한번 기회가 되면 제가 언어마다 매우 다른 어순이 보편 문법에 의해 어떻게 정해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교수삼촌 채널의 영상 제작은 처음부터 끝까지 저 혼자서 다 하는 건데, 제가 원래 미술 이런 거 소질이 없고 영상 제작도 왕초보라서 손도 느리고 당연히 영상 편집 기술도 부족하고 아무튼 영상 하나 만들 때마다 무진장 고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제가 좀 더 힘을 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한명쯤 옆에 두면 좋은 사람, 쓸모많은 교수삼촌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